안녕하세요. 삼십 대 월천아빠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배우고 성장해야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기는 습관의 저자 보도 셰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대 인도의 창조 설화에 따르면 신은 가장 먼저 조개 하나를 만들었고 그 조개를 바다의 바닥에 놓아두었다. 조개는 하루 종일 입을 열어 약간의 바닷물을 흘러들어오게 한 다음 다시 입을 닫는 것 외에는 할 일이 없었다. 그 다음 신은 독수리를 창조해 하늘을 날아 가장 높은 산의 정상까지 올라갈 자유를 주었다. 단 이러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독수리는 날마다 먹잇감을 얻기 위해 투쟁해야만 했다. 독수리에게는 아무것도 거저 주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독수리는 그 대가를 기꺼이 치렀다. 마지막으로 신은 인간을 창조한 뒤 조개와 독수리의 삶 중 하나를 선택할 것을 지시했다. 독수리의 삶을 선택한 사람은 분명 쉽지 않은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얻으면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독수리의 자유를 선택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포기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열심히 해도 별로 좋아지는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이 노력을 시간 낭비로 폄하시키기 때문입니다. 둘째, 배움과 성장이 없어도 삶에 해롭지 않은 느낌을 갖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많은 일은 천천히 전개됩니다. 삶에서 모든 일은 합산으로 나타납니다. 조금씩 조금씩 빚을 지면 어느 날 갑자기 가난해질 것이고, 조금씩 조금씩 저축을 하면 어느 날 문득 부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작은 변화들이 합산되어 인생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는 것이 삶입니다. 작은 변화들은 목표에 근접하게 만들거나 목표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삶은 우리가 내린 모든 결정의 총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배움과 성장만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